안녕하세요, 쩌잉입니다. 오늘은 마크널 칠 일차네요. 그럼 다꾸를 한번 해봅시다. 오늘의 메인 스티커는 짜라란! 스튜디오 아르비 크리스마스 컵케이크. 요 스티커 때문에 이 브랜드 거를 구매를 해봤는데요. 요 컵케이크 스티커를 이용해 줄 거고, 뱅쇼도 있고 파이 컨셉도 있어서 같이 써주면 이쁠 것 같아서 다 써줄 겁니다. 근데 여기 색깔들이 좀 갈색, 갈색 그런 계열이 있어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도 요거 두 개를 준비해봤어요. 요 색깔이 왠지 오늘 분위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두 개를 같이 붙여줄게요. 그리고 요 초록이는 위에 붙여줄 건데 오늘은 여기 위쪽 면에다가 붙여주려고요. 얘가 자꾸 굴러떨어져가지고 요 아이랑 잠시 바꿔주겠습니다. 일단 요 조각을 너무 써주고 싶었기 때문에 얘를 붙여줄 건데 요 위에다가 붙여줄까? 그리고 디저트에 빠질 수 없는 음료 뱅쇼긴 하지만 붙여주겠습니다. 얘가 디저트 앞에서 이렇게 뾰로롱 마법을 부리고 이런 뱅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여기 토끼들이 다 흰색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아이고, 요런 리본들을 붙여주겠습니다. 여기도 빨간 리본, 잘 어울리는 파이까지. 이제 조금 작은 데코들 붙여줄게요. 오늘 새벽에 경기를 했고 저는 밤을 새고 봤습니다. 브라질과의 경기 많이 힘들었죠. 워낙 잘하는 나라이기도 한데 해설 말에 따르면 되게 영리하게 잘 플레이를 한 것 같더라고요. 며칠 동안이었지만 좀 되게 즐거웠어가지고 고맙기도 해요. 뭔가 과몰입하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있었어가지고 즐거웠답니다.
경기를 보는데 되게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이렇게 지켜보는 우리 입장에서도 되게 마음이 아픈데 본인들은 얼마나 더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걱정되고 아쉽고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도 무사히 잘 끝냈으니 다행이다. 물론 부상당한 선수분들도 있지만 다들 너무 열심히 해줘서 되게 좋았어요. 또 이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같이 응원도 하고 그런 기회였으니깐요. 축구를 잘 몰라도 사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막 집중해서 볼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영국 여행 갔었을 때 온 김에 손흥민 선수 경기 보러 가야지 하면서 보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월드컵은 또 국가대표들이 하는 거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요. 볼 때. 영국에서 경기 봤을 때는 토트넘이라는 팀도 그렇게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아는 거라고는 그 손흥민 선수랑 해리케인 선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물론 이기면 더 좋지만 저도 상관없으니까 손흥민 선수의 골만 하나 보고 싶다, 딱 그 생각으로 갔었거든요. 근데 막상 보다 보니까 엄청 재밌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번 월드컵 때 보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가신 분들이니까 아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, 진짜 잘했으면 좋겠다, 선수들 잘 모르지만 우리 대표팀이 안 다치고 부담감도 너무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다, 약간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우리나라 경기가 없어서 막 과몰입해서까지 보진 않겠지만 새벽에 편집할 때 옆에 틀어놓고 조금씩 보게 될 것 같아요. 원래 저는 편집할 때 특히 영상물을 틀어놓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월드컵 하면서 처음 틀어놨었는데 생각보다는 편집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볼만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니까 예능이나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집중해야지 그 흐름도 알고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축구는 그걸 못하더라도 막 해설진분들이 우와 하면 막 소리를 아무리 줄여놨어도 그 소리가 들려서 그 순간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가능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월드컵 기간 동안에는 편집할 때 중계를 한다면 어떤 경기든 상관없이 그냥 틀어놓고 볼 예정입니다. 너무 귀엽다, 쫌쫌따리. 아, 날짜랑 제목 갈색 갈색한 아이들이 있어서 요거를 써줄 거예요. 주황색이 있으면 좋을 텐데 주황색은 없으니까 요렇게 써볼까요?
그 월드컵 국가대표 선수들이 되게 잘했으니까 great으로 붙여주겠습니다. Well done으로 붙이고 싶은데 그러면 너무 공간 차지가 많아가지고 조금 더 짧은 great으로 바꿔봅니다. Great! 여기 공간이 비니까 하트로 채워줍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는 파이 포장 뜯는 요거를 붙여주겠습니다. 요거랑 여기 컵케이크 아이들도 조금 더 붙여줄게요. 짠! 여기 산타 할아버지 쿠키도 붙여주고 여기 윗부분이 점점 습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. 첫째 날이랑 비교하면 점점 더 이것저것 붙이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이 스티커 한 판을 다 비워가는 게 좋습니다, 저는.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하나를 붙여줄게요. 좀 허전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포장지에 캐릭터 스티커 붙인 느낌. 찐막 찐막. 여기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붙여주겠습니다. 근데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져가지고 콧물이 찔찔 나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세요. 찐막이 찐막이 아니게 되는데 자꾸 <laughs> 여기만 마저 채워주겠습니다. 아니 근데 오늘 그 윗동네 서울하고 인천 이쪽은 눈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지방러라서 눈을 아직 못 봤습니다. 눈 오는 날에 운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눈은 내가 아무리 안전하게 운전을 한다고 해도 지멋대로 움직이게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도 다들 잘 챙기세요. 진짜 다 됐습니다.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올게요.
이렇게 일기까지 다 써줬습니다. 쓰고 싶던 이 컵케이크 조각도 쓰고 뱅쇼랑 파이까지 다 같이 쓸 수 있어가지고, 그리고 이게 또 꽤 조화롭게 다꾸가 완성이 되어서 완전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크리스마스 케이크나 크리스마스 디저트 되게 맛있게 파는 곳 아시는 곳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 서울 지역도 좋고 다른 지방에 있는 디저트 카페들도 좋습니다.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내일 또 다른 크리스마스 다꾸 마크널 팔 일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소중한 시간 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안녕!